모든 게 궁금해. 모든 게 궁금해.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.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. 내 머리맡에 두고 싶어. 내 머리맡에 두고 싶어. 네 모든 걸 다 가르쳐줘. 네 모든 걸 다 가르쳐줘. 나는 저 하늘을 높이 날고 있어. 나는 저 하늘을 높이 날고 있어. 그때 니가 내게 줬던 두 날개로. 그때 니가 내게 줬던 두 날개로. 이제 여긴 너무 높아. 난 내 눈에 널 맞추고 싶어. 이제 여긴 너무 높아. 난 내 눈에 널 맞추고 싶어. 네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. 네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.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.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. 널 알게 된 이후 내 삶은 온통 너. 널 알게 된 이후 내 삶은 온통 너. 사소한 게 사소하지 않게 만들어버린 너라는 별. 사소한 게 사소하지 않게 만들어버린 너라는 별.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특별하지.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특별하지. 너의 관심사, 걸음걸이, 말투와 사소한 작은 습관들까지. 너의 관심사, 걸음걸이, 말투와 사소한 작은 습관들까지. 다 말하지. 너무 작던 내가 영웅이 된 거라고. 다 말하지. 너무 작던 내가 영웅이 된 거라고. 난 말하지. 운명 따윈 처음부터 내 게 아니었다고. 난 말하지. 운명 따윈 처음부터 내 게 아니었다고. 세계의 평화, 거대한 질서. 세계의 평화, 거대한 질서.
그저 널 지킬 거야, 난. 그저 널 지킬 거야, 난. 나는 저 하늘을 높이 날고 있어. 나는 저 하늘을 높이 날고 있어. 그때 니가 내게 줬던 두 날개로. 그때 니가 내게 줬던 두 날개로. 이제 여긴 너무 높아. 난 내 눈에 널 맞추고 싶어. 이제 여긴 너무 높아. 난 내 눈에 널 맞추고 싶어. 네 전부를 함께하고 싶어. 네 전부를 함께하고 싶어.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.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. 툭 까놓고 말할게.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기도 했어. 툭 까놓고 말할게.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기도 했어. 높아버린, 커져버린, 때론 도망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. 높아버린, 커져버린, 때론 도망치게 해달라고 기도했어. 너의 상처는 나의 상처. 깨달았을 때 나 다짐했던 걸. 너의 상처는 나의 상처. 깨달았을 때 나 다짐했던 걸. 네가 준 이카루스의 날개로 태양이 아닌 너에게로. 네가 준 이카루스의 날개로 태양이 아닌 너에게로. 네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. 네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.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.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.